온 지가 8년 됐네요.
아, 요 위에가 그러면 저 남산이죠? 아, 지금 네.
아, 네, 남산 타워. 네. 제가 예전에 썼던 카메라는 즐겨 썼던 건 이거죠. 네. 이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안정감도 있고 소리도 좋고 아주 부드럽게.
네.
네.
진짜 오랜만에 보는.
네. 춤으로 한국적인 서사시를 써보고자 오디세이라고 한 거죠. 이제 94년도에 발표했던 사진들이에요. 15년 전이 됐네요.
이거는 이제 필름.
네네. 이때 이제 하셀블러드를 사용했고, 이제 니콘을 여기에 이제 그 연결을 해서 후막 싱크로로 작업한 사진이죠.
예술적인.
그래서 이제 비천몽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 한을 토해내는 것에서 신명스럽게 풀어내는 작업으로 옮겨갑니다.
이제 컬러로 전환이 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 사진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위로를 받았죠. 이게 저도 몰랐어요. 해놓고 봤을 때 그런 결과들이 도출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춤은, 전통 춤은 세 갈래 길이, 가닥이 있어요. 하나는 민속적인 것. 그래서 이제 요런 것은 무속에서 온 춤들이거든요.
네.
그다음에 또 하나는 그 기방 문화. 기방이 없어지니까 무대화된 게 이제 그런 춤류가 있고요. 이제 또 하나는 궁중무요에 있죠. 궁중무요죠. 그리고 이제 이 우리 전통 춤이 이제 요 근래로 오면서 신전통이라고 그래서 전통 이게 승무가 예전 승무이면서도 조금 약간 변형된 것으로 나타나듯이 한국적인 꽃가를 쓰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을 신전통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 우리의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런 전통 문화라고 해야 되나? 국악이라고 해요. 그걸 통틀어서 거기에 아주 익숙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이제 뭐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버지가 매일 뭐 시조를 하셨었고, 그러면 뭐 천사 이렇게 느려 빼는 노래지만, 그리고 또 이제 뭐 우리 때는 서커스라는 것이 있었어요, 시골에.
예, 예,
그런데 가면은 이제 창도 하고 그런 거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 춤, 그리고 이제 시골에서는 뭐 굿도 하고, 그런 문화에 익숙해 있어서 국악이라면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전통 춤, 무용, 그 다음에 이제 소리, 판소리, 정악 이런 걸 다 포함해서 국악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에 상당히 친숙한 환경에서 컸죠. 결국은 이제 저도 이제 삼성 카메라 일이라든가 삼성전자 일을 하면서 해외 출장을 많이 다녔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쿠바도 사진을 찍어서 책으로도 만들고 파리도 만들고 뭐 어떤 구라파라든가 이런 데 전부 그런 작업들을 했는데, 궁극적으로 그 사람이 그 어떤 관심이 집중이 되는 데가 자기에 대해서는 결국 자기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기를 보는 사람이 궁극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80년대 여기 국립극장이나 예술전당에서 춤사진을 프리랜서로 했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MBC에서 프리랜서를 했었고. 근데 저는 <laughs> 비즈니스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인지 무능이지. 요즘은 누구 탤런트 찍으면 그게 막 비즈니스화되고, 저는 옛날에 80년대 예를 들어서 이해숙 씨라든가 김혜수 어렸을 때 이럴 때 그때 우리 사진을 찍었어요.
네네. 음, 아,
그런 작업을 하면서 이제 극장 작업도 하고 하면서 첫 사진전을 제가 늦게 했어요. 94년도에 했어요.
아,
미술하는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는 그 문화센터에서 그림을 가리키고 나는 사진을 가리키고 했었는데, 갑자기 죽더라고요.
어,
갑자기. 뭐 여담이지만 그 친구 아버지 기일이 한여름이에요. 한여름인데 이 친구 마누라한테 힘들다고 여름에 제사 지내니까 내가 나중에 한날 이렇게 제사 이렇게 지내게 해준다고 했는데 정말 아버지 제사를 지내고 다음날 아침에 이 친구가 죽은 거예요.
어,
아, 그때 그 마누라가 저한테 찾아와서 난리가 났었죠. 그때 막 그 친구 사진을 배운다고 캐논 이오스 뭐 이렇게 처음 나왔을 때인데, 야, 이 사람이 정리를 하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네. 음, 음,
그래서 전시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정리라는 차원에서. 그 내 삶을 처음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 뭘 정리를 할까 하다가 그때 춤 작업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아는 무용수들한테 스타디오로 초청을 해서 작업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일반 극장 무대에서 올려지는 춤이 아니라 스타디오에서 사진을 찍는데 그때 후막 싱크로를 구현할 방법이 없었어요.
네,
하셀블러드로 찍는데 그때 이제 니콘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후막 싱크로에게 그러면 철컥 철컥 하니까 이게 며칠 찍으니까 눈을 떠도 눈을 감아도 이 무용수가 아른아른 해가지고
음,
작업을 도중에 못했어요.
음,
그러다가 부산 해운대인가 가서 며칠 쉬다가 와서 다시 작업을 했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풀이를 94년도에 했었던 거죠. 이렇게 후막 싱크로 개념을 도입하게 된 거는 어떤 거냐면 내가 어떤 그 내 뇌리 속에 어렸을 때 담겨진 춤의 개념은 딱 멈춤이 아니라 지금도 이렇게 그 당시에 현재 진행형으로 느껴진단 말이에요. 딱 박물관에 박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진행형으로 느껴지는 거죠.
그 춤사위 자체가, 예, 예, 예.
그렇지. 그렇다면 사진이, 우리는 사진의 역사를 보면은 느린 셔터에서 점점 점점 뭐 다게르 시대부터 이렇게 빠른 셔터를 구현할 수 있도록 발전해 왔지만 그거는 일반적인 거고 내가 내 머릿속에서 내 마음속에서 그 춤을 추는 그 형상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일종의 우리가 돌멩이를 연못에다 탁 던졌을 때 그 파문이 쫙 퍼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진이라는 찰나, 어떤 그 아주 짧은 찰나도 그 전후에 파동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결정적인 순간에 춤의 사이가 있을 때 그 전후의 모습을 저는 한 장에다가 시퀀스를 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좀 이해됩니다. 예.
저한테 느린 셔터의 개념은 아무 의미가 없고 일련에 일어나는 그 결정적인 순간의 전후의 모습을 한 장의 사진에다 담는 것이 제가 원했던 거예요. 불교에서 뭐 극한의 도를 이루는 사람들을 무상 어떤 그 궁극에 이른다고 그러는데, 무상이라는 어떤 정점이라는 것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가는 과정과 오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순간은 그 전후가 있다고 저는 봐요. 이 한을 좀 신명나게 풀어내야 되겠다.
네. 아,
그래서 비천몽이라는 제목으로 Heavenly Dream. 그러니까 천상에 있는 어머니한테 바치는 춤인 거예요. 이 사진전을 그래서 흑백에서 컬러로 바뀌게 되고, 이렇게 사진전을 하는데 뭐 신문에서도 PR을 해주고, 우리 사실 방송국에다 아무리 보도자료를 보내도 사람들 해주지도 않아요. 근데 뭐 KBS에서 와서 취재를 하고 뭐 그런 이게 아주 반응이 상당히 생각지 않은 반응에 제가 엄청난 위로를 받았어요. 신명나게 풀 수 있어서 제가 위로를 받으니까 제 마음이 바뀌는 거죠. 아, 안 보였던 우리가 보이는 거예요, 주변이. 처음엔 어린 양이었다 이거죠. 나 자신에 대한. 그걸 좀 신명나게 풀으니까 위로를 받아요.
네.
뭐 방송국에서도 뭐 하여튼 뭐 금전적으로든 뭐 작품도 팔리고 뭐 미술관에서도 소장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위로를 받으니까 이렇게 보이니까, 그래서 그 다음 작업이 군무가 들어간 아리랑 판타지가 됩니다.
네.
아리랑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이 어려울 때도 어떤 그 무엇을 염원하는 그 기운이 담겨 있는 일제시대 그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이는 작업을 하니까 이제 제 표정이 또 이제 이게 좀 밝아지잖아요. 아, 이게 이제 우리가 보니까 국가의 개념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전혀 생각지 않았던 나에서, 그 다음에 우리에서, 국가, 그래서 나라에서 안녕을 기원하던 춤이 처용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작년에 처용무를 작업을 한 거죠.
네. 아.
그래서 하나의 이제 전통 춤의 전부는 아니지만 이렇게 맥을 이루는 하나의 이제 덩어리가 완성이 됐어요. 전체적인 나, 우리, 나라 이렇게 해보니까 정말 이 하기 전에는 못 느꼈던 백성의 춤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12월 달에 500평 스타디오를 빌려가지고 백성의 춤인 농악을 작업을 하게 됩니다. 엄청난 큰 작업이죠. 근데 이제 그것을 올해 발표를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코로나고 뭐고 지금 그래서 주춤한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 지금 이제 제 작업 과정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처용이 원래는 혼자 추는 춤이었어요. 한 사람이 추는 춤이었는데 세종 때 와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의 그 오방인데 이 오방이 이 청, 홍, 황, 흑, 백에서 이것을 오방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종 때 와서 이렇게 다섯 사람이 추는 춤으로 이제 번성이 됐죠.